한자인 법, 법자를 풀으면 물이 흘러간다는 뜻입니다. 도랑물, 개울물, 시냇물, 작던 깊던 그냥 흐르다 구덩이를 만나면 메꾸고 바위를 만나면 돌아 흐르고 절벽을 만나면 폭포가 되어 흐르고 언젠가 바다로 가죠. 진리는 물 흐르는 것과 같아서 각자 자기 삶의 자리에서 묵묵히 마음을 관하며 생활하면 그대로 수행정진이라신 대행선사의 가르침을 현대 불교에 연재한 길을 묻는 이에게서 골라 읽겠습니다. 성남에 사시는 분의 질문입니다. 육이오를 겪은 세대라서 전쟁 걱정을 자주 하게 되는데요. 한반도에서 다시 전쟁이 나지는 않겠는지요? 선사께서는 이렇게 답을 주셨습니다. 나는 전쟁이 안 난다고도 하지 않고 난다고도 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에 달린 문제지요. 국민들이 콧방귀 탕 끼면 탕 끼는 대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세상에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따지고 본다면 아니, 사람의 마음보다 더 무서운 게 어디 있습니까? 또 부처님의 마음과 더불어 둘이 아니요. 우주하고도 둘이 아니요. 세상하고도 둘이 아닌데 그 사람들이 핵을 만약에 그렇게 해놓았다 하더라도 그것은 사람이 주물러서 만든 것이지 그게 저절로 생긴 게 아니란 말입니다. 수소 폭탄이 있고 무슨 핵 폭탄이 있다 하더라도 그 폭탄이 있기 이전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겁내지 마세요. 듣고 계신 모든 분들 편안하시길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튜디오 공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